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율튜브예요. 오늘은 알러지 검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러지 검사에 대해 궁금하실 거라 생각해요. 일단 율무가 검사를 받은 이유, 꼭 해보는 게 좋은가, 한다면 어떻게 선택하는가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수의 테크니션이지만 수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검사를 받은 일반인의 의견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율무,
율무는 유월 십오일에 알러지 검사를 받았어요. 받은 이유는 첫 번째, 율무가 병원에 있을 때부터 설사를 심하게 하고 모든 검사, 내복약, 처방식 사료까지 급여를 해도 설사가 안 잡혔어요. 저희 집에 입양을 와서도 설사를 심하게 하고 밟고 온 집안을 돌아다녀서 아침 일찍부터 이불 빨래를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두 번째 이유는 제가 수제 간식을 만들어서 먹이는 편인데 혹시나 알러지 있는 게 있을까봐 저는 알러지 검사를 받기로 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람 그 자체였어요.
율무,
제일 심하게 나온 건 콩알러지, 바퀴벌레 혼합물, 알티나리아 곰팡이 알러지가 나왔어요. 알러지 검사표에 대해 잠깐 보여주자면 이렇게 이렇게 렌즈콩, 알, 바퀴벌레 혼합물, 알티나리아 곰팡이, 이렇게 세 개가 가장 심하게 이 검사를 받을 당시 율무한테 가장 많이 접촉하고 있다, 가장 많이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원인이다, 가장 많이 노출되고 있다, 이 세 개가 그렇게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일단 제일 먼저 심하게 나온 렌즈콩에 대해 말씀드리는 건데, 렌즈콩은 렌즈콩뿐만 아니라 비슷한 단백질원인 완두콩, 대두콩 이렇게 콩 계열에도 몸에서 어? 얘 렌즈콩이다. 그러니까 렌즈콩이 실제로 들어있지 않은 사료, 그러니까 완두콩, 대두콩이 들어간 사료를 먹어도 몸에서는 어? 얘 렌즈콩이랑 비슷한 단백질원이네? 렌즈콩이다 라고 생각해서 몸에서 알러지 반응을 일으킨다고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퀴벌레 혼합물. 이거는 이 당시 한여름이어가지고 제가 아무리 청소를 깨끗하게 해도 율무가 배뇨 배변을 보면은 완전 그 벌레 한두 마리들이 꼬이더라고요. 그 벌레들한테 나오는 분비물이라던가 이런 게 율무한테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두 번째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티나리아 곰팡이. 이건 들으시면 어? 그게 뭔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이 곰팡이는 정확히 물때 알러지입니다. 물때란 이제 그 저희가 그때 당시 율무가 플라스틱 정수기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그 플라스틱 정수기를 제가 매일 아침마다 씻어주는데 거기서 이제 수세미로 이렇게 닦다 보면 미세한 스크래처 같은 게 생, 생겨요. 스크래치에서 이제 곰팡이들이 물때가 끼는, 끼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들이 율무가 그 물을 마시면서 그것들도 같이 율무 몸에 들어감으로써 율무 몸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알러지 반응을. 이렇게 이 세 개가 율무한테 가장 많이 노출이 됐다고 나와 있고, 또 이 세 개 때문에 율무가 설사를 심하게 하는 거였어요.
율무,
지금은 이 세 개를 다 교정한 상태고요.
사료는 일단 에이엔에프, 식스프리 골드로 유산균이 들어간 콩이 들어가 있지 않은 사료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지이피 건사료를 먹었는데 그것보다 좀 더 기호성이 좋은 것 같아서 일단 건사료는 그걸로 바꿨고, 정수기는 도자기 정수기, 웰리, 제 최고의 친구죠. 웰리 밀리. <laughs> 바람펫 시리즈의 웰리 밀리를 쓰고 있는데 어, 이걸로 바꿔주니 확실히 효과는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바퀴벌레 혼합물. 이건 뭐 집 깨끗하게 청소하고 지금은 겨울이니까 이거에 대한 알러지 반응은 딱히 일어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율무가 먹은 사료는 설사 잡는다고 유명한 사료들이었는데 다 콩이 들어가 있었고, 그래서 율무의 설사가 잡히지 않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아무리 설사에 좋은 사료를 먹어도 애 설사가 안 잡힌다. 저 같은 경우는 유산균, 설사 잡는 사료, 뭐 액상 유산균, 고체 유산균 다 먹여봤어요. 뭐 사, 장에 좋다는 처방식 사료도 다 먹여봤는데 이제 hypoallergenic 알러지 사료까지 먹였음에도 불구하고 설사가 안 잡혀서 알러지 검사를 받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보호자분들도 저희 율무처럼 설사가 도저히 안 잡힌다, 그러면 한 번은 마지막으로 최후의 수단으로 알러지 검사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율무의 주 증상은 설사, 과도한 긁기였어요. 이 두 가지였는데 알러지 검사가 아니었더라면 저는 계속 콩 있는 사료를 먹였을 것이고 플라스틱 정수기를 계속 새 걸로 사주면서 썼을 거예요. 지금은 몸을 긁지도 설사를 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싼 검사 비용에도 후회는 딱히 없어요.
율무.
자, 그럼 알러지 검사는 꼭 받아야 하는가? 받는 게 좋은가? 그건 또 아닙니다. 알러지 검사는 정말 종류가 다양하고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에 전혀 문제가 없는 것들도 검사를 해요. 일본에 있는 나무들 전혀 율무한테 노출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것들도 검사를 하거든요. 근데 그러, 그거에 알러지 반응이 있다고 해서 문제 될 건 없어요. 왜냐면 그 알러지 바, 알러지원에 노출이 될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딱히 문제가 발생하진 않기 때문에 뭐 증상이 없다, 근데 알러지 검사를 하고 싶다, 이러면 전 개인적으로 좀 그거는 비추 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진짜 살벌해요. 가격대가 진짜 살벌합니다. 병원마다 각 다르긴 한데, 각각 다르긴 한데 뭐 삼십만 원대 하는 데도 있고 뭐 칠십, 팔십 이렇게 가격대가 펑 튀어버리는 애들도 있어서 뭐 그냥 심심풀이로 해보고 싶다 이러는 건 좀 개인적으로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특히나, 특히나 좀 아닌 것 같다는 부분은 뭐 지금은 증상이 없다 해도 알러지 검사를 받았을 때도 알러지원이 없다 했어요. 근데 나중에 계속 노출이 되다 보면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계속 노출을 시키면. 그래서 알러지 검사에서 이런 이런 알러지 검사, 알러지원이 있어요, 뭐 알러지가 있어요 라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그 알러지가 사라지고 또 다른 새로운 알러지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알러지 검사는 정말 정말 최후에 뭐 아무리 해도 안 잡힌다, 뭐 내복약을 먹여도 안 잡히고 뭐를 해도 안 잡히고 뭐 다 해줘도 안 잡힌다라고 했을 때 그 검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율무. 그럼 저는 무슨 알러지 검사를 해야 될까요? 어, 알러지 검사는 너무 다양한데 어떤 알러지 검사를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저 같은 경우는 수제 간식을 만들어 먹이다 보니까 식이 알러지, 푸드 쪽에 좀 집중을 둔 알러지 검사를 했고요. 만약 보호자님께서 아, 나는 좀 환경적 요인인 것 같은데 우리 애는 식이에는 알러지 반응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뭐 예를 들면 먹이는 게 한정적이야. 우리 애는 지병이 있어서 먹이는 게 한정적이야. 그렇다면 알러지 반응이 환경적인 요인이 좀 있겠죠. 그래서 뭐 환경적 요인과 식이 위주 알러지 요인을 선택하셔서, 만약에 우리 애가 알러지 반응이 식이일 것 같다 하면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지갑 사정과 맞는, 아이 상태에 맞는 알러지 검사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 우리 애는 환경적 요인인 것 같아요 라고 했을 때도 수의사 선생님과 보호자님의 지갑 사정에 맞는 그런 알러지 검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율무.
그러면 알러지 검사의 특이점, 주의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모든 알러지 반응이 즉각적으로 나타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알러지 반응이 있는가 한편 좀 더 뒤늦게 발현하는 알러지성도 있어요. 이거 두 가지가 각각 따로따로 검사해주는 데도 있는데, 율무는 그냥 한꺼번에 합쳐서 그냥 알러지원이 있다, 이것만 알려주는 검사를 해서, 혹시 보호자님께서 우리 아이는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알러지도 알고 싶고 뒤늦게 발견하는, 뒤늦게 오는 알러지도 알고 싶어 하면은 그거에 맞는 또 검사가 있으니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해서 결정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 거냐면, 일단 알러지 반응이 이제 즉각적으로 오는 건 편해요. 즉각적으로 먹었을 때 바로 오는 건 바로 알 수 있으니까. 이제 복잡한 건 그거죠. 이, 삼 일 후에 오는 알러지 반응. 첫째 날에 닭을 먹었어요. 둘째 날에 닭을 먹었어요. 셋째 날에 오리를 먹었어요. 근데 오리를 먹은 날에 얘가 막 피부 발진이 일어나고 막 기침을 하고 막 자주 몸을 긁고 막 설사를 해요. 막 이런 식이라면 어, 우리 애는 오리 알러지가 있나? 갑자기 괜찮다가 왜 이래? 이럴 수도 있는데, 사실은 닭이, 닭이 계속 축적되고 이제 노출되면서 닭에 대한 알러지 반응이 뒤늦게 나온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아, 우리 애는 오리만 먹으면 이래, 이게 아니라 오리를 먹은 그 알러지 반응이 일어난 이, 삼 일 전부터 먹였던 거, 그리고 꾸준히, 아니 예전부터 먹였는데 그때는 알러지 반응 없었는데 갑자기 이럴 수도 있어요. 계속 축적되다가 계속 누적되고 축적되다가 노출되고 이러다가 알러지 반응이 팡 하고 터져버린 경우도 있어서, 그런 알러지원들이 조금 조금 조금씩 발현이 되고 있었는데 그걸 저희가 눈치를 못 채고 있다가 이제 좀 많이 주는 날, 그런 날에 갑자기 알러지 반응이 펑 터져버려가지고 아이가 이제 발진, 두드러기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아이가 뭐 오리를 먹었다 해서 그날 바로 오리 알러지다 이런 건 아니라는 점. 그러니 혹시 알러지 반응이 있는 것 같다, 뭐 병원을 가봐도 어, 원인을 알 수 없는 피부 발진이란다, 그러면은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에 이제 아이한테 맞는 알러지 검사를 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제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물론 알러지 검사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고 정확한 의견을 말씀드리려면 주치 선생님의 의견이 최고예요. 왜냐하면 주치 선생님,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보호자님들 아이의 상태를 몰라요. 정확히 모르지만 주치 선생님은 꾸준히 아이 상태를 받고 이것이 알러지원이다, 알러지원이 아니다 라는 걸 판단하시기에 충분한, 충분한 그런 지식 배경이 있으시기 때문에 뭐 우리 수의사 선생님은 원인을 알 수 없는 피부 발진인데도 알러지 검사를 그 추천을 안 하시네? 왜 안 하시지? 뭐 이 유튜브에서는 알러지 검사를 마지막으로 해보라는데 왜 최후까지 알러지 검사를 안 하지? 라는 건 그 주치의 선생님께서 그럴 만한 이유, 그럴 만한 사정이 반드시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알러지 검사에 대한 정확도가 살짝 떨어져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보호자님께 이제 과한 비용 부담을 주면서까지 이 검사를 꼭 해야 되는가, 그런 거를 생각하셨을 때 판단하신 결과라고 저는 생각해요. 보호자님이 좀 더 알러지 검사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율무.
이상으로 알러지 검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또, 또 궁금한 점, 뭐, 뭐 물어보고 싶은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 그 밖에 혹시 제가 말한 것 중에 잘못된 것이 있으시다면 주저 말고 바로바로 이제 의견, 댓글로 의견이나 커멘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빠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